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마음이 환희하여 미증유를 얻었습니다. 마음이 환희하여, 마음이 기뻐서 미증유를 얻었습니다 하는 제목입니다. 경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처님께 사례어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들이 대중들 중에 상수제자로서 나이는 늙었으며 스스로 생각하기를 이미 열반을 얻었으며 더할 일이 없다 하고 더 이상 최상의 깨달음을 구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세존께서 지난 옛적부터 법을 설하신 것이 오래되셨는데 그때 저희들이 자리에 있었으나 몸이 피로하여 공과 행상이 없음과 지을 것이 없음만을 생각하였습니다. 보살의 법인 신통으로 유의함과 부처님의 세계를 청정하게 하는 것과 중생들을 성취하는 일은 마음에 즐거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까닭은 세존께서 저희들로 하여금 상계에서 벗어나 열반을 얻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또 지금 저희들은 나이가 이미 늙었으므로 부처님께서 보살들을 교화하시는 최상의 깨달음에 대하여는 조금도 좋아하는 마음을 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부처님 앞에서 성문들에게 최상의 깨달음에 대한 수기를 주시는 것을 듣고는 마음이 매우 환희하여 미증유를 얻었습니다. 생각지도 않는 하다가 이제 홀연히 희유한 법을 듣고 매우 경사스럽고 다행스러우며 저희들로서는 큰 이익을 얻었습니다. 마치 한량없는 보물을 구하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보물을 얻은 것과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경문의 내용입니다. 세존께서 지난 옛적부터 법을 설하신 것이 오래되셨다고 하였는데 그때들은 자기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이 자리에 있었으나 몸이 피로하여 공과 행상이 없음과 지을 것이 없음만을 생각하였다는 것입니다. 아, 여기서 등장하는 성문 제자들이 처음 공부한 경지가 공이었다는 겁니다. 무상, 즉 상이 없다는 경지이고 그 다음에 무작, 지을 것이 없다는 경지인데 공인이 지을 것이 없습니다. 이 공부가 전부라고 생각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부처님의 세계가 청정하다는 그런 말은 부처님의 세계를 완성했다는 그런 의미로 중생들을 성취하는 일이 바로 불교가 하는 일인데 중생이 부처의 경지에 도달한다로, 돌아, 도달하도록 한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중생을 성취하는 일이 보살행이며 보살행이 신통으로 유의하는 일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